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숨 좀 쉬고 먹어, 마셔야지. 응, 숨 좀 쉬고 쭉쭉이 쭉쭉이 쭉쭉이. 아, 쭉쭉이 뽀뽀 시간, 뽀뽀하는 시간. 음, 음, 음. 아유, 맛있다. 뽀뽀 맛있어요. 아유, 맛있다. 음. 음. 기분 좋아? 올리비아, 기분 좋아? 올리비아, 드라이브 갔다 오자. 응, 네. 많은 사람들이 장을 드라이브로 보러 왔어요. 이렇게 트렁크에 싣고 갑니다.
Je vous laisse regarder la qualité des fruits et légumes.
집에 도착! 올리비아, 바람 쐬러 가자. 보자. 아유, 날씨 좋다, 그지? 응? 날씨가 좋아요. 올리비아는 뭐 봐? 왜 땅만 봐? 풀이 있어? 새소리 들려? 오늘도 우리 올리비아 이유식 소고기, 토마토, 가지를 넣고 만들고 있어요. 아이고, 졸려요. 올리비아, 낮잠 잘 시간이에요.
올리비아 코 자자. 잘 자고 일어났어. 응? 쭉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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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이. <laughs> 빨래를 널러 뒷마당으로 나왔어요. 자, 두 번째 빨래를 돌려요. 다 이렇게 잘 익었어요. 익은 거를 핸드믹스로 잘 갈아주고 여기다가 유기농 오트밀을 좀 넣고 한 번 더 끓여줄 거예요. 약불로 줄이고. 올리비아가 변비가 다시 심해져서 쌀은 안 넣었어요. 들러붙지 않게 잘 저어줘요. 올리비아 맘마 만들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맘마, 맘마, 빨리 해주세요. 음, 이제 안전하게 놀 수 있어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어디서 털이 나와. 올리비아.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엄마한테 던져봐. 아. 올리비아 맛있는 이유식 완성. 맛있는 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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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를, 다리를. 저, 저. 안전벨트. 아이고 귀찮아. 아이고 귀찮아. 아이고 귀찮아. 아이고 귀찮아. 아이고 귀찮아. 이거 하고 먹자. 이거 하고 먹자. 음, 따끈따끈해 이유식이. 음, 물도, 물도. 물, 물, 물. 음. 물.
너무 뜨거워서 못 참겠어? 아, 아이고 맛있다, 그치? 음, 아, 아이고 맛있다, 그치? 너무 맛있지? 아, 아유 잘해. 아, 아이고 입도 크게 잘 벌려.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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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아, 아이고 너무 잘 먹네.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어이. 아, 아유 엄마가 그렇게 했어. 음, 음, 음. 또, 또, 또. 그랬어. 그런 일이 있었어. 음. 새로운 아이템을 올리비아한테 줄 거예요. 제가 밥 먹는 동안 이거 갖고 잘 놀았으면 좋겠어요. 점심으로 밥, 고기, 고추장, 야채, 물 이렇게 먹어요.
지금 성수기라서 그런가 사람이 많긴 하다 진짜. 공항에 내일이 못 자잖아 오픈식. 그래서 저는 하루 여유를 두고 어젯밤에 온 거예요. 오늘 밤에 오면 다음 날 바로 플라이트로 내려가는데 혹시나 비행기가 바뀌면 엘에이갈비 이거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응? 저는 항상 해물순대국. 음.
두 장도 먹고 할리우드 명예의 전당
Pris son cheval au galop ferré d'étoiles pour aller danser au bal de la fête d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and a Happy New Year. 지금 여름처럼 다시 뜨거워졌어요. 그래서 산책을 가려고요. 산책, 산책, 꽃 좀 보세요, 꽃. 새도 있고 나무도 많다. 여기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나무가 엄청 많이 있어요. 이쁘니 꽃님이. 음. 아이고 배고파요. 아이고 배고파요. 또 줘. 떨어졌네. 여기. 떨어졌네. 거기다 보관하는 거야? 아이고 잘 씹어 먹네. 맛있었어?
엄마 올리비아한테 빠빠이. 어, 올리비아한테 빠빠이. 올리비아. Au revoir Olivia.
오빠 축구하고 올게.
Il y a les petits en bas.
En bas.